아, 안녕. 나 체할 것 같아. 안녕. 오늘 재데뷔 방송 예정이고요. 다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<laughs> 아니 나 진짜 체할 것 같다고. 이짜저짜 이후로 이 세계에서 넘어 서큐버스 맞짱이고 앞으로 자주 봬요. 아니 내가 그 오늘 데뷔 방송 일정을 게릴라킴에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짰거든요. 마이님 이렇게 하면은 유입분들은 착성 못하고 떠나가요 라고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와 그러면은 유입분들도 내 방송을 볼 수밖에 없게 우리 오늘 시청자 목록에서 처음 보는 시청자들 닉네임을 읽어볼까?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. 왜, 왜 놀라? 내가 예뻐해주는 건데 왜 놀라? 왜, 왜 도망치지? 내가 예뻐해주는 건데? 굉장히 건방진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걸? 오늘 내 방송을 보러 오신 분들은 상품 때문에 오신 걸까? 그쵸 삼각선고님? 계실까? 저 혹시 뒤에 백그라운드만 깔고 계신가요? 와 진짜 할래? <laughs> 아니 와 진짜 할래 뭐야? 안 읽을 줄 알았어? 이참에 팔로우하시면 어떨까요? 아니 뭐 딱히 눈치 주는 건 아니고 아니 그냥 뭐 오래 보면 좋잖아 그치? 자, 내 이야기가 궁금해. 아. 소수로 이루어진 정규 티파티 테노아. 사교계에서도 테노아의 정확한 멤버와 시기를 알지 못하며 티파티 당일에는 최소한의 사용인을 제외한 모든 이들을 부른다. 그곳의 주최자는 서큐버스 마에다. 오후 열 시 날 만나러 오죠. 뭐 대기업이 아니니까 이 정도 이슈 있을 수 있잖아 그치? 자, 생일은 팔월 십일일, 그리고 종족은 서큐버스인데 저는 그 님들을 따먹는 게 아니라 전기를 밀키트로 사먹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안심하셔도 됩니다. 네, 일단 키는 백사십삼 센티미터고요. 그리고 엠비티아이는 이엔티제인데 좀 극단적입니다. 모든, 모든 엠비티아이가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. 조금 극단적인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니야! 야, 이 정도면 청초해! 자, 그리고 pen name은 일단 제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을 집사라고 부르고 있고요. 그리고 바퀴는 테노아에서 집사분들을 통틀어서 말하는 건데 옛날에 멸종당해서 바퀴벌레 취급을 당하거든요. 그래서 너네도 바퀴라고 부르기로 했어. 귀엽지? 자, 그리고 제 방송에서 주 콘텐츠는 경매, 경마, 도박, 슬롯머신이라고만 <laughs> 적혀있긴 한데 어? 이 방송 야쿠자 방송인가? 자, 가장 중요한 방송 목표입니다. 자, 일단 수도권, 교통이 편리하며 빚이 없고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삼 층 이상의 마의 명의 건물과 오 년치 세금을 집사에게 선물 받는 게 제 방송 목표고요. 이쯤 되면은 제가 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과 막 오래 함께하기 이런 거 하면은 아이 너무 가식적이잖아. 그래서 그냥 진짜로 원하는 걸 적었어 얘들아. 이거 완전 결혼 조건 아니냐? 아 이거 하면 나랑 결혼하는 거야? 맞죠? 삼 층짜리 건물과 오 년치 세금을 팔려나가는 것이 와요. 어 약간 긴장이 풀렸어. 아까 제가 삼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진짜 체할 뻔했거든요? 아 진짜 너무 긴장되는 거야. 저 성격에 저런 긴장하는 게 신기하네. 저 본지 얼마나 됐다고요? 내가 얼마나 업그레이드가 된지 보여줌. 제가 이 버추얼을 쓰고 있었단 말이죠. 이것도 이것도 놀랍게도 제 그림이었어요. 일 년 반 만에 그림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 점 영을 낼 수밖에 없었어. 그때는 제가 표정이 없었어요. 제가 버추얼 스튜디오 오류로 날려먹었습니다. 이때는 뭔가 장르 혹시 가슴 얘기일까? 아 오늘 방송 개 열심히 했다. 완전 프로 스트리머였어. 아 이거 레이드 보내야 되냐? 보내면서 약간 민폐 아닐까? 가서 일단 입 다물고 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 치고 재밌게 놀다가, 근데 마에님 오늘 방송 뭐 하셨어요? 라는 말 예의상 나오잖아. 그러면 저 오늘 재데뷔했어요! 라고 하자. 레이드 누구한테 보내지? 잠시만 살짝 고민을 조금 해볼게. 오늘 데뷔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한테 보낼까? 근데 서로 돕고 살아야지. 자 들어 알지? 가서 이상한 짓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말고 예의 잘 지키고 물어보기 전에 내 얘기하지 말고. 안녕.